8월 29일 안산상공회의소 이성호 회장과 안산시의회 송바우나 의장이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성호 회장은 안산 지역 기업 현황과 주요 현안에 대하여 설명하였으며 송바우나 의장은 의회 차원의 지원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번 만남을 이어 9월 14일에는 안산시의원 초청 경제인 간담회를 개최하여 제9대 안산시의회 개원을 축하하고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경제계의 제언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안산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하고 구직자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안산상공회의소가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안산기업 4개사가 참여한 가운데 안산고용노동지청과 공동 개최한 구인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통해 45명의 구직자 중 총 9명이 채용됐습니다. 구인 구직 지원 서비스를 희망하는 기업과 구직자는 안산상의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샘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해 유엔 산하기구인 유엔글로벌 컴팩트에 가입했습니다. 한샘은 이번 가입을 계기로 인권, 노동, 환경 반부패 등 4대 분야의 10대 원칙을 경영 전략에 포함시키는 등 ESG 경영에 박차를 가할 방침입니다. 박성훈 경영지원본부장은 수익성만 내는 기업이 아닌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존경받는 기업이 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삼화페인트공업이 종로구와 공공디자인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양사는 공공디자인 사업을 비롯한 문화, 교육 등 지역사회 공헌을 위해 협력하며 삼화페인트는 다시 한번 ESG 경영을 실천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특히 삼화페인트 종로구에서 추진하는 공공디자인 사업에서 컬러 유니버셜 디자인 컨설팅과 도료를 지원하여 노후된 주거 지역의 재정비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코로나 재유행에 따라 개인위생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진로발효 식품위생 전문 브랜드 크린콜이 소비자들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크린콜은 곡물 원료를 발효시켜 증류한 국내에서 안정성이 입증된 식물성 에탄올이 주원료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받아 식품에 직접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난감, 키즈카페 등의 살균 소독이 가능하며 곰팡이 제거에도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진로발효 관계자는 크린콜이 소비자들로 하여금 위생에 대한 불안 요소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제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비츠로넥스텍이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2022 국제환경에너지산업전에 참가해 음식물 감량기 플라즈마를 선보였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 음식물 쓰레기, 생선뼈, 조개 껍데기 등의 열처리 가능 대상으로 100도 이상에서 10시간 이상 처리로 멸균이 완료되고 자동 배출 후 저장 기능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버튼 하나로 자동 처리 및 배출이 되어 친환경 녹색 성장 탄소 중립 실현을 선보였습니다.
천세산업이 개발한 싱글헤드형 연속류 정량 펌프가 IR52 장영실상을 수상했습니다. 천세산업은 매우 높은 정량성과 가격 경쟁력으로 외산 제품을 대체할 것이라며 기존 시장뿐 아니라 반도체와 2차 전지 등 신규 시장에도 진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현재 다양한 추가 사양에 대해서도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프코가 한국디스플레이 산업전시회에 참가하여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 적용 가능한 포토마스크를 선보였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4차 산업시대의 도래를 앞두고 포토마스크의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주요 기술 확보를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며 네프코는 차별화된 기술력과 제품군 확보를 통하여 국내는 물론 해외 잠재 고객을 발굴하여 안정적 수익성을 갖춘 기업체로 거듭나고자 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안산상공회의소가 2022년 6월 기준 최근 안산 지역 경제 동향을 발표했습니다. 안산 지역 국가산업단지의 2022년 6월 가동률은 전월 대비 0.1% 하락한 80%로 조사됐으며 가동업체 수는 1만 1천여 개사로 전월 대비 0.3% 증가했고 전년 대비 5.2% 증가했습니다. 생산액은 4조 2천여억 원으로 전월 대비 0.8% 감소했고 전년 대비 8.7% 증가했습니다. 고용인원은 14만 9천여 명으로 전월 대비 0.1% 증가했고 전년 대비 0.1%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